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은 문이과 통합교육과정으로 주제 통합교육이 더욱 강조될 예정입니다. 예전처럼 높은 점수를 받는 아이보다 스티브 잡스 같이 창의력과 탐구력을 갖춘 창의 융합형 인재만이 성공하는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우리 아이를 자신감 있는 리더로 키우고 싶다면 지금 점프리더와 함께 해보세요. 점프리더는 통합 교과에 기초한 주제 중심의 통합학습 프로그램으로 우리 아이가 통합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기초를 제공합니다. 통합 교과 학습은 바른 생활, 슬기로운 생활, 즐거운 생활, 이 세 교과가 한 가지 주제로 연결되어 있어요. 점프 리더는 이러한 주제 통합 교육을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점프 리더의 삼 단계 학습 시스템을 볼까요? 스텝 원. 탐색하기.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단계입니다. 스텝 투. 학습하기. 자기 관심사를 시작으로 점차 깊이 있는 내용까지 조사하고 학습하도록 이끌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스텝 쓰리. 생각하기. 아이들 스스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 자신감을 갖고 학습에 임할 수 있도록 북돋아줍니다. 아이의 공부방에 마인드맵을 붙여주세요. 하나의 주제로 넓고 깊게 사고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미래를 이끌어갈 창의 융합형 리더, 점프 리더가 만들어갑니다. 점프 리더와 함께 더욱 즐거운 탐구를 원한다면 주제 통합 독서 프로그램 소빅스 아이알 주제 통합 독서를 추천합니다. 아이알 주제 통합 독서는 점프 리더를 통해 배운 지식을 통합시키고 아이의 사고력을 키워줍니다. 점프 리더와 함께라면 자신감 있는 리더로 쑥쑥! 지금 바로 점프 리더를 체험해보세요.